에이. <laughs> 야, 지금 네 실력에 잠이 오니? 하하. 난 늙어서 잠이 없다. 노인띠. 아씨, 존나 깡통 같네. <laughs> 아, 망했띠. 빠끄. 사실은 불 켜고 자서 일찍 일어났다. 피곤띠. 아, 잔다. 빠끄. 아, 이거 아 이거 씨발 지랄하다가 이거 인생을 flex 해버렸지 뭐야. 젊음을 아껴라. 늙었띠. <coughs> 빠끄. 아, 음, 어제 또 할머니들 하하, 빵댕이 흔들고 난리 났잖아. 어허, 콜라텍 그냥 조졌지 뭐야. 빠끄. 하하, 이가 다 빠져가지고 개 같은 거 이제 정말 틀딱이지 뭐야. <laughs> 아유, 내 티판이 어디 갔냐. 이런 거 탈 스타가 아닌. 또 고장났어 이 개 같은 거. 전동띠. <laughs> 총이나 주우러 가야겠다. 빠그. 아, 어제 술 존나 먹었잖아. 여자들 때문에 또.
오지 소주병에도 난 다야 박아놓지.
오엠지 찌끄레기들 여기 있네.
왼종일 flexing 우리 속에 All day, all day, all day. All day, all day, all day. All day, all day, all day.
음, 그래. 과거에 염따에게 염따가 보낸다. 돈 조심해라. 좆됐다. 빠끄.